네, 열선 핸들 그립이 왔습니다. 지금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바이크 샵에 가서 어, 공인비를 주고 장착을 하고 올게요. 핸들 열선, 이제 이건 열선이 없는 상태에서 열선을 달고 보여드릴게요. 포르자에 열선을 달았을 때 열선 그립. 아, 이 이제 틈이 있어요. 틈이 여기하고 여기에 사이가 틈이 살짝 있었는데 안에 깔끔하지 않아서 이만큼 잘라 가지고 카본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한 바퀴만 돌려줬어요. 지금 열선 잘 달았고요. 이제 올 겨울에는 따뜻하게 이제 토시나 워머를 하고 따뜻하게 지낼 것 같고, 어, 키를 온하고 음, 시동을 걸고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 이렇게 해서 꺼지는 것까지. 이렇게 이제 오늘은 달았으니까 오늘은 열선을 켜지 않고, 어, 내일부터 사용을 할 겁니다. 지금 이제 포르자에도 달았거든요. 포르자에도 열선을 달았고 이쪽과 이쪽 살짝 여기에 이렇게 틈이 살짝 있는데 이 정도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저는 이제 약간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신형이라고 해가지고 신형 모델로 지금 바꿨거든요. 근데 이제 요거는 시동을 껐다가 켜도 다시 자동으로 온이 안 돼요. 근데 이제 포르자는 이게 자동으로 온이 돼요. 시-, 한번 키면 시동을 껐다가 켜도 다시 온이 켜져 있고 내가 켜기 싫으면 끄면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, 어, 그 지금 거는 이제 할 때마다 이제 켜야 되는 게 신형의 약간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고, 근데 뭐 아직까지는 뭐 아직 사용을 안 해봐 가지고 달기만 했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겨울 되고 이제 날씨 추워지니까 그 포르자나 이런 엑스맥스, 엑스맥스는 특히 시동 그 이슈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약간 생각이 많으실 건데 배터리 바꾸고 배터리 큰 걸로 바꾸고 이제 어, 고급유 넣고 하면은 시동은 되게 잘 걸려요. 막 영하 막 구 도여도 잘 걸리더라고요. 예, 열선은 끄고 이제 시동을 걸어야 될 것 같고, 음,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.